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색연필로 그림 그리기를 해볼 거예요. 선과 모양들을 가지고 그림을 그려볼게요. 종합장을 가로로, 옆으로 길게 놓으세요. 검은색 색연필을 가지고 선생님을 따라 그림을 그려볼게요. 어떤 그림을 그릴 거냐 하면 바닷속에 있는 동물들을 그려볼 거예요. 제일 먼저 여러분은 어떤 모양을 그리고 싶은가요? 선생님은 제일 먼저 세모를 그려볼게요. 어? 나도 세모 그리고 싶었는데? 했던 친구들은 선생님과 마음이 통한 거예요. 어? 나는 동그라미 또는 네모 그리고 싶었는데? 하는 친구들은 걱정하지 마세요. 다른 모양들도 다 그려볼 거니까요. 자, 이렇게 세모를 그렸습니다. 이제 이 세모를 가지고 무엇을 그려볼까요? 선생님은 이렇게 오징어를 그려볼 거예요. 오징어 다리가 몇 개인지 아는 친구 있나요? 네, 10개예요. 10개의 다리를 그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지막 두 개는 좀 길게 그려볼게요. 눈도 그려줄게요. 자, 다들 잘 그리고 있나요? 너무 작지 않게 큼직하게 가운데 쪽에 그려주세요. 색연필은 크레파스보다 좀 더 미끄러워서 내가 생각했던 모양대로 그리기가 좀 더 어려울 수 있어요. 선생님도 지금 컴퓨터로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생각만큼 잘 그려지지가 않네요. 그래도 괜찮아요. 열심히 하다 보면 잘 할 수 있을 거예요. 이번에는 어떤 모양을 그려볼까요? 동그라미를 그려볼게요. 자, 동그라미를 그렸어요. 이 동그라미로 어떤 바닷속 동물을 그릴 수 있을까요?
거북이를 그려볼게요. 거북이 머리가 있고요. 손과 발이 있어요. 꼬리까지 그렸습니다. 동그라미로 물고기도 그릴 수 있다고요? 네, 물론 그릴 수 있어요. 이렇게 동그라미를 그리고 지느러미를 그리고 이렇게 물고기를 그릴 수 있어요. 네모로도 그릴 수 있는 동물이 있을까요? 네모를 한번 먼저 그려볼게요. 네모를 먼저 그리고 네모를 가지고 어떤 동물들을 그릴 수 있을까? 아, 그래요. 개를 그릴 수 있겠네요. 개의 다리는 꺾은 선으로 그려볼게요. 집게발이 빠질 수 없죠. 자, 네모를 이용해서 개를 그렸어요. 선생님이 너무 빨리 그리면 잠깐 잠깐 영상을 멈추고 편안하게 그려도 좋아요. 우리가 네모를 이용해서 개를 그렸는데 이렇게 생긴 네모도 있어요. 맞아요? 이렇게 생긴 네모로는 무엇을 만들면 좋을까요? 네, 맞아요. 가오리를 그리면 되겠네요. 하나하나 모양들을 가지고 그리다 보니 이렇게 많은 동물들을 그렸어요. 이 동물들이 모두 어디에 살고 있다고요? 네, 바닷속에 살고 있어요. 그럼 바닷속을 좀 더 꾸며볼까요? 자, 이렇게 물결 모양으로 물을 그려주고요.
이렇게 물결을 그리고 나면 꼭 여기에 선생님 저는 배가 너무너무 그리고 싶어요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여기에 작은 배를 그려도 좋아요. 그리고 동물들이 쉴 수 있는 바닥도 그려주고요. 그리고 동물들이 먹을 수 있는 미역과 같은 해초도 그려줘도 좋습니다. 여기도 그려줄게요. 어때요? 이제 그림이 좀 멋있어지지 않았나요? 이번에는 이 그림을 색칠해 볼게요. 내가 원하는 색으로 예쁘게 꼼꼼하게 색칠해 보세요. 영상을 멈춰놓고 색칠을 하세요. 다 색칠했나요? 그렇다면 여기 아랫부분에 날짜를 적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멋진 그림을 완성했어요. 모두 모두 잘했습니다.